안녕하십니까. 잠시 종아리 스트레치 좀 하고 시작할게요. 오늘 나의 어, 이천이십 이단 뛰기 더블언더를 도와줄 우리 줄넘기님 모시겠습니다. 떼탄 거 봐, 씨. 줄넘기 하도 오래 써가지고. 그리고 지금 마당에 수영장 물 받고 있어요. 네, 마당에 <laughs> 수영장 아침부터 물 받고 있고요. 이제 서른여덟이 되었어. 이제 서른여덟이 되었어. 우리 이제 이 년만 더 있으면 마흔이야. 나에게도 서른여덟이 오다니. 그 전에 죽을 줄 알았는데. 이제 삼십 대 후반이네. 아, 삼십 대 후반인 거 인정할게. 어, 이제 받아들일게. 이제 우기지 않을게. 아, 이렇게 긴장되지? 사십 개씩 오십 세트, 그리고 이십 개 더. 일월 일일이라고 이걸 하는 거는 그냥 우리 뭔가 같이 함께 뭔가 도전을 해서 이천이십 년을 가볍게 성공하는 걸로 시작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다 이천이십 년 이 성공을 통해서 다 다른 이 이후에 벌어질 모든 것들도 다 성공하자고, 다 성공하자고 준비한 거예요. 시작은 내가 성공을 할게. 중간에 무슨 문제만 생기지 않으면은 성공할 수 있겠지? 아, 종아리, 종, 종아리 좀 조금만 더 늘리고. 여보가 요, 요, 거기 반대 거기서 하면 돼. 아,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앙, 앙, 시원디. 자, 갑시다. Let's get it. 화이팅! 화이팅! 예? 사십 개 맞지? 사십 개 맞지? 안 끊어지고 이천이십 개? 안 끊어지고 이천이십 개를 못 하겠는데? 한 번에 백 개 정도밖에 못 하는데. 어? 야, 힘들어. 어! 이백 개? 어? 어깨가 더 아파. 어깨가 더 아파, 어깨가. 한 세트만 더 하면 사백 개. 옆에 루키아도 같이 하고 있어요. 루키아는 개수를 많이 안 할 거라 좀 빨리 하는 거고, 저는 개수를 많이 해야 돼서 좀 천천히 하는 거고.
사백! 사백! 예! Yeah. 이렇게 한 삼백 개 했대요. 사십 개씩 안 하고 그냥 걸리면 채우고 걸리면 채우고 해서 백 개 하고 쉬고 백 개 하고 쉬고 이렇게 갈게요. 오백! 오백. 아, 이백 개 못해. 아씨. 육백. 종아리에 점점 데미지가 온다. 종아리에 데미지가 온다.
오백.
오백? 그만해요 뭐. 칠백이십, 칠이칠이 뱅뱅, 구백이십. 아, 천! 아, 천 개. 아, 반 했어요, 반. 잠깐 쉬었다가 조금만 이제 삼, 일 분만 휴식 가졌다가 나머지 천 개 할게요. 티셔츠 멋있어요? 그럼 사세요. 사세요. 멋있으면 사서 입으세요. 네이버에서 팝니다, 네이버에서. 빨리 얘들아, 티셔츠, 티셔츠 링크 좀 올려봐. 빨리 손님 왔다 얘들아. 티셔츠 링크 좀 올려봐 빨리. 천 개 더 해야 되네. 이겨낼 수 있겠지. 천백 개. 구백 개 남았어. 얘들아, 구백 개 남았다. 간다 간다, 쇼 간다. 오! 천이백팔십 개. 뭘 또 일 단으로 합니까? 양아치입니까? 아이씨, 힘의길 사이즈가 있지. 씨. 천삼백이십 개. 어! 천사백 개. 하, 힘들어. 와! 자, 천오백에서 잠깐 쉴게요, 여러분. 너무 힘들어요. 천오백에서 잠깐만 쉴게요. 와, 오백이십 개 남았어요. 오백이십 개. 줄넘기 끝나고 링피트 하나 하시냐요? 좀 그 일월 일일이라서 이쁜 말, 착한 말만 쓰려고 노력하니까 아, 몸에 오한 온다, 오한 와. 이천까지 삼백오십 개. 천칠백팔십 개.
천구백, 천구백, 천구백 개, 천구백 개 다 왔어 이제. 아! 야, 이천, 이천, 이천. 스무 개 남았어. 마지막 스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이천이십! 해냈습니다 우리가. 이렇게 첫 번째 도전을 성공적으로 끝났어요. 오, 씨발 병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뭐, 뭐 이렇게 재고 이런 거 안 할게요. 그냥 화끈하게 그냥 입수하고 끝낼게요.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 하는 일 다 잘 되시고요. 아프지 마시고 또 힘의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존나 좋아. 오, 개쩔었다. 개쩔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이제 이따가 한 시 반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 반에. 야, 안 춥다. 야, 안 추워. 안 추워. 아니, 안 추워. 안 추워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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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춥다, 춥다, 춥다. 아, 씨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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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 갈게, 갈게. 아, 가, 아파, 추워, 추워, 추워.